그림과 같이 두 곡선, 자, y는 이의 마이너스 x 플러스 a제곱과 y는 이의 x제곱 빼기 일이 만나는 점을 A, 자, 곡선, 이 곡선이 y축과 만나는 B라 하자. 자, 그림에 있고요. 점 A에서 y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할 때, 자, 오비는 세 배 오에이치다. 자, 오비, 이만큼 길이죠. 이만큼 길이가 자, 오에이치, 요거의 세 배가 된대요. 세 배. 자, 그럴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. 그럼 일단 여기서 우리가 자, 요 B점 좌표를 한번 구해볼까요? 요 곡선에서 y절편이니까 x에 영 대입하면 되겠죠? 영 대입해보면 이의 a제곱, 이의 a제곱 되고요. 그러면 요거 삼분의 일이 요 길이가 되겠죠? 그래서 요 H점, 요 점의 좌표가 요거를 삼으로 나눈 삼분의 일 곱하기 이의 a제곱 이렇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자, 교점이 있죠? 자, 이 교점에서 식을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교점 x좌표를 제가 t라고 할게요. 그럼 t를 대입하면 두 개의 y 값이 같아야 되고요. 그 같은 게 이 값으로 같아야 됩니다. 삼분의 일을 곱하기 이의 a제곱으로 같아야 돼요. 그러면 t를 자, 여기다 대입해보면 이의 t제곱 마이너스 일과 자, 여기 t를 대입해보면요. 자, 이의 마이너스 t 플러스 a제곱 또 같아야 되고 이 값이 삼분의 일 곱하기 이의 a제곱 이렇게 같습니다. 자, 이거 연립방정식 풀면 돼요. 푸는데 자, 이거 두 개 먼저 푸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자, 이의 a제곱, 이의 a제곱이 있죠? 그래서 양변에 이의 a제곱으로 나누면은 이의 마이너스 t제곱이 삼분의 일 이렇게 돼요. 역수치에 보면은 이의 t제곱은 삼 이렇게 되고요. 자, 이거 삼이니까 이제 대입해 볼까요? 이의 t제곱이 삼이니까 어, 이거는 삼 빼기 일은 이 되겠죠. 이 값이 이가 됩니다. 자, 이가 되고 요거 풀어볼게요. 요거하고 요거. 요거 양변 삼을 곱하면은 이의 a제곱은 육이 되겠죠. 이의 a제곱은 육. 자, a 값은 로그 밑에 이렇게 가면서 밑으로 갑니다. 로그의 밑으로 로그 이의 육. 답이 로그 이의 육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